자, 적어보세요. 영어는 이 자동사와 타동사를 기준으로 한국 학교 문법은 5형식, 5개의 형식으로 나눕니다. 자동사는 두 개 형식이죠. 바로 1형식과 2형식이죠.
이형식.
1형식을 우리가 완전 자동사, 완자.
완자.
네, 그 다음에 2형식을 불완전,
불안.
불완전, 불완전 자동사예요. 자, 여러분, 자동사라는 게 뭐야? 뭐가 필요 없는 거야?
목적어.
그래요. 저 정도는 알아야 돼요. 현실 중학생이라서 그래요. 목적어 불필요. 그러면 타동사는 그 반대가 뭐야? 반드시 예, 목적어가 필요하다.
목적어가 있어야.
그래서 우리가 이 타자라는 게 뭐라고 그랬어요?
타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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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배웠네요. 그래서 타인이 바로 목적어다. 왜 타인이 목적어인지 그때 얘기했죠. 예를 들어 Sarah hates bugs. 세라는 뭘 싫어한다?
원래를
벌레를 싫어한다. 세라가 벌레인가요?
아니요. 동사를
기준으로 좌우를 비교했을 때 다르죠.
좌우를 비교.
주어고 목적어가 되죠.
네.
그렇죠? 그러면 이게 무슨 동사 돼요? 자동으로 타동사가 된 거예요.
자동사.
그래서 목적어. 그렇죠? 그래서 타인이죠.
네.
다르기 때문에. 자, 그러면 타동사로 돌아갑시다. 아, 불완전 자동사가 왜 불안이라는 말을 쓴다? 그렇지? 왜 불안이야?
완성되지 않은.
예, 보어가 있어요. 여러분, 왜 보어가 있어야 돼요? 불안하니까. 불완전하니까. 아시겠죠? 왜 타동사예요?
네.
남이 있어야 돼. 남이 누구야? 목적어.
저거.
목적어.
그럼 왜 불완하다고요?
뭐가 없어서.
보어가 필요하기 때문에.
필요해.
불안해서 보어를 집어넣은 거예요. 그 다음에 타동사는 뭐야? 세 가지겠죠. 완전 타동사, 수여 동사, 불완전 타동사.
자동사. 여기도 불완전인.
불완전이야. 그러면 불안타.
불안타.
예, 완타는 뭐예요? 목적어가 있어야 돼.
괜찮다.
아, 괜찮다. 하지만 뭐는 필요 없어. 보어는 필요 없어요.
보어는 필요 없다.
불완전 타동사는요. 얘는 완전히 다 필요해. 목적어도 필요하고 뭐도 필요해. 보어도 필요해. 그래서 목적 보어라는 게 나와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수여 동사고 사형식인데 기억하죠?
네.
네.
주는 사람. 주는 이,
직접 목적.
직접 목적, 간접 목적,
주는 어, 예, 받는 이, 간접 목적어, 그리고 전달되는
직접 목적.
물체.
물건. 그래서 전달되는 물체 해가지고 저 뭐야? 수여 동사죠.
네.
그 상장 수여식을 기억하면 된다 그랬죠. 오케이?
네.
자, 이게 동사는 그래서 두 가지로 크게 나눈다. 하나가 뭐야? 대박. 자동사. 두
자동사,
자동사,
번째가 타동사.
타동사,
타동사, 자동사.
자동사와 타동사입니다. 자동사를 왜 자동사다? 목적어가 필요 없어서.
없어서.
없다.
타동사를 왜 타동사다? 목적어가 필요해서.
필요해서.
왜요? 불완전해. 보어가 필요하니까.
뭐가?
어에서
보어가 필요해서.
왜 완전이야? 보어가 필요하지 않으니까.
알아서.
오케이? 자, 1형식 적어봅시다. 여기다 살짝. Oops. 1형식 equal S, V 다음에 부.
주어 동사. 부사.
부사구. 부사구 여러분 뭐 있다고 그랬어요? 장방시, 이 장방시, 시작.
아, 장방시.
장방시, 이 장방시, 이 장소, 방법, 시간, 이유. 근데 이거 괄호를 쳤다고 그랬죠?
네.
없다고 해서 문제 생기지 않는다. 시작. 없다고 해서 문제 생기지 않는다. 없다고 해서 문제 생기지 않는다. 장방시, 장방시, 장소, 방법, 시간, 이유. 그렇죠?
네.
잘했어요. 갑니다. I live with my parents. 뭐로 돼 있어요? 주어, 동사, 부사구.
부사구.
이렇게 해석을 할까요?
네. 나는 산.
나는 나의 한국말로 뭘 산다고 문제예요. 한국말로 나의 부모님과 함께 산다. 영어 순서와 한국 순서는 전혀 다르다. 자, 보세요. 한국어 순서는 나는이 있고 동사가 제일 뒤어죠. 근데 영어는요. 바로 그 다음에 이어지고 있다. 이 순서대로 쓰셔야 돼요. 알겠습니까?
네.
네. 한국말은 이게 조금 순서가 이렇게 상관은 없어. 하지만 영어는 순서가 그래서 영어로 우리 해봐.
중요하다.
Word order.
Word order.
그래서 word order. 그렇죠. 이게 어순. 이 단어의 어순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적어보세요. Word order. 근데 영어는 word order가 정말로 중요한 부분이 있다. 자, 됐나요?
네.
그래서 그 다음에 these desserts vary. Vary는 동사로 적어보세요. 다양하다.
Various. Vary.
맞아요. 거기서 이 vary라는 동사에서 various가 나오고요. 여러분 variety 알아요?
네.
다양성, variety.
다양성이에요.
다양성.
다양한.
다양한 다양성이죠. 자, 그러면 from A to B예요. 해봐. From A to B.
From A to B.
A부터 B까지. 그러면 이거를 한마디로 하면 니은, 리을, 미음, 디귿.
네? 뭐라고요? 미음, 미음.
리을, 니은, 리을, 미음, 디귿. From country to country. <laughs> 나라마다.
이유. 아, 나라마다.
자, 이 these는 복수예요.
네.
이 디저트들은 맞죠?
자, 여러분, 왜 한국말에는 이 들을 잘 안 쓸까? 우리가 디저트들이라고 그래, 디저트라고 그래.
디저트요.
그 들을 잘 안 쓰죠?
네.
쓰는 사람도 있지만 근데 원어민들은 좀 헷갈려해. 왜? 영어는 어때요? 복수와 단수가 아주 분명하게 나뉘잖아.
네.
그래서 한국말은 웬만해서 단수로 많이 하는 경우가 그래서 여기 사람들 많네 라고 그러지만 어, 사람 봐.
많아요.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 어, 건물들 봐. 그래서 많은 책이 있다. 그렇죠? 많은 책들이 있다. 많은 책이 있다. 어색하게 들리지 않죠?
네.
하지만 영어는 구분해야 돼요. 그래서 이 디저트들은 해도 되고 이 디저트는 뭐야? 나라마다 마다 다양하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구문 독해를 할 때는 항상 어떻게 해야 돼요? 독해를 할 때는 주어 쓰고요. 동사를 어디다 갖다 놔야 돼? 맨 마지막으로 갖다 놔야 돼. These desserts vary from country to country. 나라마다 다양하다. 그래서 이것도 뭐예요, 여러분? 이게 these country, dessert가 주어죠?
네.
Vary가 뭐예요? 동사죠?
네.
From country country는 부사구예요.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구입니다. 이해됩니까?
네.
그 단어가 아무리 길어도 형식은 형식은 뭐야?
똑같다. 안 변한다.
일형식인 거야. 단어가 많다 해서 형식이 바뀌지는 않는다.
않아요.
그러니까 트럼프 말로 하면 oh, this sentence is very very short. Although there are many words, the structure of the sentence doesn't change. 똑같다.
그냥까지.
자, 우리는 도착한다 아침에, 맞죠?
네.
우리는 그래서 뭐부터 해석해요?
아침에.
이 부사구부터 해석하는 겁니다. 아침에 도착한다.
도착한다.
Arrive가 도착하다는 거예요. 우리는 아침에 도착한다. 자, 지금까지 본 형식이 몇 형식밖에 없어? 1형식밖에 없어요. 이게 뭐 복잡한 게 아니에요. 1형식. 1형식은 뭐가 있다? 주어랑 동사. 왜 부사구에 괄호를 넣는다?
있어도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된다.
없을 수도 있습니다.
없다고 해서 형식이 바뀌거나 있다고 해서 형식이 바뀌지 않는 똑같다.
않아요. 똑같다.
부사구의 형식은 자, 주어 더하기
주어, 동사, 보어,
동사 더하기 보사 보사
<laughs> 보살. 보살?
부사 됩니다.
맛있겠다.
얘네 왜 C가 뭐냐면 have a complement,
어플리.
have a complement.
Complement.
Complement 뭐냐면 이게 보어를 보충하는 말. 그러니까 이 C가 뭘 보충해? 주어를 보충해. 그래서 C를 여기 C를 SC라고도 해요. 왜? 주격 보어.
주격.
왜 주격 보어인 거야?
주격.
주어를
주격격.
주어를 수식해주고 주어를 보충하여 설명한다. 이 보자가 무슨 보자라고?
보충해보.
맞아요. 이 보자는 뭔가를 도운다, 보충한다.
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그러면 항상 이 C라는 것은 보어, 즉 주어를 보충한다. 아시겠어요?
네.
근데 주격 보어는요, C는요, 적어봐. 이게 형용사로 올 경우와 대부분의 경우에, 그 다음에 명사로 오는 경우로 나뉩니다. 형용사나 명사가 올 수 있어요.
보어가요?
네, 여러분 형용사는 뭐야? 되게 뭐로 끝나? O, U, S 적었어요. I, V, E, A, N, T,
I N C.
그 다음에 full 이런 것들이 되게 형용사로 끝나는 이 단어들이 여기 많아요. Wonderful, beautiful, famous, famous, dangerous, informative, 그렇죠?
Wonderful, beautiful, famous, famous, dangerous, informative, informative, effective,
Informative, effective, 그렇죠? Efficient, important, significant.
efficient, important, significant,
또 가끔가다 명사에다 error 보시면 되죠. Lovely, friendly.
lovely,
이게 다 형용사들이 되게 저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접미어, 접미어.
접미어.
끝에 붙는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는 되었다, 좋은 친구가 맞죠?
네.
근데 이거는 뭐가 왔어? 여기는 명사입니다, 보어가. 그러면 우리와 좋은 친구는 같아 달라? 사실상 본질적으로 해봐. 본질적으로 같다.
본질적으로.
똑같다. 본질적으로 동일하다. 이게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와 좋은 친구는 같은 거죠. 자, 앞으로 와 나중에. 눈이 안 좋으면. 그래서 해석하면 우리는 좋은 친구가 되었다. 여러분 항상 이 해석할 때마다 뭘 중요하게 생각해야 돼요? 시제. 쌍시였다는 뭐예요?
과거.
예, 과거를 의미한다는 거 기억하세요. 우리가 쌍시였다로 되어 있는 한국 문장을 영어로 바꿀 때도 동사의 과거형을 쓰라는 거야. become은 became이 되는 겁니다. 해봐. We became we became good friends.
We became Became big.
We became good friends.
We became good friends.
자, 그 다음 dessert became popular in the 1920s.
Dessert became popular in the 1920s.
이 1920s는요, 1920년대. 몇 년부터 몇 년까지야? 1920년부터 1929년까지죠.
100
자, 1920s.
1920.
자, 이거 디저트가 되었어. 뭐가? 인기 있다. 여러분, popular가 뭐야?
인기 있는.
형용사죠. 아까 위에는 뭐로 나왔어요, 얘가? 보어가.
명사로.
자, 봐. 명사 보어.
명사고.
이거는 형용사 보어.
형용사.
그러면 디저트가 유명한 거 맞죠?
네.
인기 있는 거 맞죠? 네, 그래서 디저트는
네.
1920년대에 인기를 얻었다. 여러분, 뭔가 이상한 게 발견되지 않아요? 선생님 보세요. 여러분, 이거 become은 무슨 뜻이라고 했어? 되다.
되다.
근데 이게 되다가 아니고 어떻게 했어요?
얻었다.
왜 얻었다고 해야 돼요?
그 디저트가 되는.
우리가 인기 있게 되었다 해야 되죠.
네.
인기 있게 되었다지만, 자, 생각해 보세요.
한국어로 더 번역하면 이제 조금 더 자연스럽게.
그렇죠. 정말 정답이죠. 뭐 더 이상 가르칠 게 없어요. 한국어로 바꿨을 때 더 자연스러운 걸 적어요.
더
이해됩니까?
네.
그래서 얻었다면 약간 동사에 뭐 get이라든지, 그렇죠?
네.
아니면 뭐 obtain이라고 좀 attain, obtain, 그다음에 gain 뭐 이런 단어가 생각이 나는데 그럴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became, become popular 하면 인기를 얻었다 하면 됩니다. 한국말이 더 자연스러운 걸 고르면 돼요. 정확했습니다. 그 다음에 봐.
네.
I keep healthy.
Keep healthy.
자, 뭐야? 나는 유지한다?
건강한.
건강한. 이것도 보어가 형용사 왔어요. 뭐 함으로써?
매일 아침 그 조깅을 함으로써.
그렇죠. 적었어요. by ing.
아,
중학교 때 많이 나와요. 뭐뭐 함으로써. 어떠한 수단을, 어떠한 방법을 언급하고 싶을 때 쓰는 겁니다. 방법이나 방식. 뭐 함으로써?
조깅을 함으로써
조깅함으로써 나는 건강을 유지한다.
유지한다.
난 매일 아침 조깅하며 건강을 유지한다. 자, 세라, 여기 봐. 여기도 좀 선생님이 뭔가 바꿔놨어. 실제 그 단어가 의미하는 그것이 아니라 금방 그걸 또 가르쳐 주기도 했는데 그걸 뭐로 바꿔놨어요? 여기 함으로써 있어 없어요?
없어요.
없죠. 근데 그렇게 해도 되지?
네.
우리가 한국 원어민이니까.
네.
그래서 난 매일 아침 조깅함으로써 건강을 유지한다. 괜찮잖아. 근데 선생님이 함으로써를 뭐로 바뀌었어요?
네. 하며.
괜찮죠?
더 자연스러워.
조깅하면. 예, 저 자연스럽게 고르면 돼요. 이해됩니까? 하지만 이걸 알고는 있어야 돼. 이걸 전혀 모르고 이렇게만 하면 원어민이 돼버려요.
아.
미국인 원어민. 우리는 한국 사람이잖아요.
네.
한국말에 버금가게 좀 바꿀 수 있어요. 둘 다 알아야 돼요. 이것도 몇 형식인 거야? 주어 동사 보니까 2형식이죠.
2형식.
손 풀으세요.
콧물이 나와요.
어?
콧물이 나와요.
글쎄요. 그러니까 코를
자, 여러분 해봐. 감각동사.
감각동사.
감각동사. 감각동사 뭐죠? 사람의 시각과 청각과 촉각과 미각과 다 쓰는 거야.
청각과
자, 적어서 봅시다. Look, 시각.
네. 아, 두 개씩 사운드.
그다음에 sound, feel, smell, taste. 여기까지 뭐죠? 바로 감각동사예요. Look, sound, feel, smell, taste가 감각동사. 얘네 이 감각동사는요, 반드시 뭐가 와야 돼? 형용사가 온다는 거 기억하세요. 자, 여러분. Dessert, taste. 디저트는 맛이 난다. 어떤 맛?
Sweet.
Sweet죠? 얘가 형용사고요. 여러분, 형용사에다가 ly를 붙이면 부사가 돼. 자, 여러분, 아름다운 영어는 뭐라고 그래요?
Beautiful.
Beauty가 사실은 명사로 아름다움이야. 거기다가 뭘? ful을 붙이면 아까 전에 뭐라고 그랬어? 뭐로 변한다? 형용사로 변해. 자, 여기까지가 명사예요. 근데 ful을 붙이면 형용사. 근데 뭐까지 붙이면?
리.
ly 붙이면 부사가 돼요. 그래서 아름답게. 우리나라 말에 괴롭거나 하면 어떻게? 한국말에 괴롭거나 하면 부사인 거야, 부사. 아름답게. 자, 선생님 뭐 하고 있어요? 어떻게?
아름답.
이상하게.
<laughs>
괴상하게.
맞는다.
선생님, 그러면은 형용사에서 부사 뒤에 동사가 와요?
이상하게.
동사는 형용사가 올 때도 있고 부사가 올 수도 있는데 부사는 기본적으로 형용사를 또는 동사를 수식해 주긴 합니다만 자, 여기서는 얘는 안 돼. 그렇죠? 해석하면 디저트는 단맛이 난다.
난다.
근데 어떤 한국 사람이 dessert taste sweet 했을 때 디저트는 달다. 아무 문제 없어요.
네.
한국말을 바꿨을 때 의미가 전혀 문제가 없죠. 그 다음에 look은 시각이죠. 보인다. 그 책입니다. 또는 저. That은 저로 해석하면 돼요. 저 책은 interest 해봐. 얘는 동사도 되고요.
네.
명사도 됩니다. 동사로는 관심을 주다. 명사로는 관심. Interesting이죠. 형용사가. 그래서 저 책은 어떻게 보인다? 흥미로워 보인다.
흥미로워 보인다. That book looks interesting. 그렇죠? 여러분 시 이게 지금 수일치 보이죠?
네.
복수니까 s 안 붙이고 단수니까 s 붙이고.
네.
그렇죠? 영어는 명사하고 동사의 단수 복수가 다르다는 거. They smell delightful. 그렇죠? And taste amazing. 이게 병렬이에요. Smell과 taste라는 이 감각 동사가 나란히 나왔어요. 그래서 그것들은 냄새, delightful만. 뭐 기쁜 냄새는 이상하죠. 그냥 좋은 냄새가 어떻게 나고, 왜 고라 해야 돼요?
나고.
And 때문에 나고 뭐 그리고 taste amazing, 멋진 맛이랑 이상하잖아.
맛있다.
그렇죠. 놀라운 맛이다. 그리고 이렇게 하면 좋아요. 한국말을 바꾸는 건 여러분이 시기 좀 적절하게 여러분을 맞춰서 바꾸면 됩니다.